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가스라이팅이라는 건 이번에 처음 들어봤는데 개 좆같은 소리고요. 소시오패스와 사이코패스는 들어봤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clears throat> 근데 그러한 누구나 다 사람은 어떻게 보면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 기질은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내색을 안 할 뿐이지 누가 자기가 이득을 보려고 손해 보려고 하니까. 그리고 또한 이 세상에 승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누구나 다 승질 내색을 안 할 뿐이지. 예, 그 말씀드리고요. 자, 가스라이팅은 개나 줘보라고 해. 아니, 수박 깨라, 예를 들어 수박 깨라고 했을 때 뭐 가위바위보 짜고 지는 사람 깨기로 했나봐. 어쨌든 간에 수박 깨기라도 아, 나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애초에 안 했어야. 그럼 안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 사람이. 무슨 말씀이냐. 그리고 뭐 이용을 했다. 응? 말 같지 않은 소리예요. 응? 그리고 또 왜 우리가 이런 이은해 씨, 윤상엽 씨 관계를 왜 알아야 하는데? 삼자가 사자, 오자네 따지고 보면 완전 다. 어? 이은해 씨가 공무원이나 정치인이면 좀 모르겠네요. 우리 일반 사람이야. 그러니까 언론들이 문제라는 말씀드린 거예요. 자, 아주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내가 작은 누나, 큰 누나, 우리 형 그런 관계에서도 우리랑 나랑 같이 사는 게 아니에요. 그죠? 삼자란 말이야. 아, 조카가 아, 어디 학교, 어디 고등학교 다니고 어디 학교 다닌다. 그 정도만 알면 되고, 명절 때나 뭐 아버지 제사 때나 뭐 다른 뭐 결혼식장이나 예를 들어서 상가집에서 봤어. 예를 들어서 뭐 잘 있냐고, 아이고, 용돈 몇만 원 주고 하면 끝나는, 그 정도면 끝나는 거예요. 뭘 알아야 하냐고 우리가. 저 사람은 누가 적금 들어가고 누가 보험을 누가 들어가고 아무 우리하고 관계가 없, 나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알아야 할 게 있고, 그런 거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가스라이팅, 뭐 간섭하고 심리적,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그럼 우리가 남녀 관계나, 남녀 관계, 대인 관계, 가족 관계에서 잘못된 부분은 응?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죠. 무슨 말씀이냐면은, 물론 우리가 아주 쉽게 쉽게 설명해 선배를 만날 때 불편하죠. 그 사람들은 우리가 편할지 몰라도 반대로 후배들 만나면은 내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나는 편할지 몰라도 그런 거예요. 어? 그죠? 뭐 아랫사람, 선 윗사람, 아랫사람 이렇게 만났을 때 쉽게 쉽게 얘기해서 그래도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죠. 선한 것으면 얘기하고 아닌 건 쉽게 쉽게 설명을 할게요.
어렸을 때 예전에 <clears throat> 선배가 야 빵대야, 야 뭐냐 그 빡치기 한번 하자, 보험 사기 한번 치자고 쉽게 얘기해서 아 형 저 그런 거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집까지 찾아왔어요. 난 거절했어요. 제가 잘못된 건가요? 해야 돼요? 아 예 형님 합시다 형님. 아니지, 아닌 건 아니에요. 얘기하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친구가 찾아왔어요. 야 씨발 여자 어떤 여자 그 여자 납치 한번 같이 하자고. 너 혼자 하던가 다른 사람 해라. 그런 사람은 이제 두 번 다시 안 찾아오더라고요. 서운할 수 있겠죠. 그러나 거절할 건 거절해야죠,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 제가 잘못된 건 거냐고요. 직장 내에서도 이상한 걸 쉽게 아닌 건 아니면 아닌다고 얘기를 해야죠, 여러분. 잘릴 법 잡고 함부로 못 잘라요. 그만두라. 텐트 치면 된다니까? 돈 더 줘서 그만두라고 해요. 그렇게 나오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법대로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한줄평 가스라이팅 그런 거는 개 족같은 소리다. 왜 사람들이 왜 이별을 하고 왜 이혼을 하겠어요? 뭐 남녀관계 결혼한 사람들은 이혼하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 거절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날 죽이냐고요. 죽이라고 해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닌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은 족같은 소리다. 말같지 않은 소리고, 대인관계, 남녀관계 뭐 했을 때 거절할 건 거절해야 하고 아닌 건 아니다. 서운한 거 있으면 서운하다 얘기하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기분 나빴으면 기분 나쁜 거 얘기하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다. 아주 성인이고, 혹시나 좀 그 사람이 미성년자면 모를까, 또한 좀 바보라는 좀 지능이 낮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그 고 윤상현 씨는 바보가 아니야. 무슨 뭐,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잘난 뭐 대기업 땡긴다면서 연봉 6천만 원인가. 그 사람이 뭐 지능이 낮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좀 바보가 아니잖아. 쉽게 해서 장애인이 아니잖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이건 개조시건 달라가서 해라. 그러니까 이은해 씨는 전면 부인한 것처럼 전부 무죄 받는다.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꼭 물론 이제 지금은 잘못된 부분이기 때문에 방어만 헐고 안만 있겠죠. 어쨌든 간에 최종 무죄. 원래 그리고 이런 걸로 확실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구속될 일도 없고 원래는 재판으로 넘길 수도 없어요. 근데 자, 왜, 자, 당연히 뭐 부동의했다. 당연히 부동의하지. 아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아니, 아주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 무슨 뭐 낚시터에서 살인미 확실한 증거도 분명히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이 나와서 진술을 했을 때, 저 이은해 씨, 조인수 씨가 뭐 밀고 누르고 그런 거 봤어요. 이게 어떻게, 당연히 부동의하지. 뭐 그런 적 없다고 한다든지, 이은해 씨랑 측에서는 아니면 장난을 했다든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해야지. 법정에 당연히. 아, 그러면 동의하겠어요? 그리고 또한 판사님이 여러분, 아, 야, 사람 미수 받네 꽝꽝꽝 그냐고 아니라고. 아, 어쨌든 간에 1심이 몰라 2심까지 갈지 항소 받아들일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2심도 안 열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2심, 3심 다 무죄 나올 뻔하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이은해 씨 꼭 무죄 받으셔갖고 국가 상대로 보상받고 따로 인천지방 담당 검찰 보상 받으시고요. 민형사상 다음 고발해야죠. 법정 다툼 해야지. 또 거시기 실화탐사 대 그알, 예, 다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싹 당연히 보험금 12억 플러스, 아니, 8억 플러스 뭐 12억 16억 정도. 예. 여기 이제 다 보상 받고, 그리고 국민연금 뭐 유족연금 원래 40 얼마씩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지금 멈춘 걸로 알고 있어요. 구속이 되면 멈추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고 그거 못 받은 것까지 다 바꿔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유족연금이 멈춘 건지 아니면은 그 유가족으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만약에 멈췄다면은 그 못 받은 거랑 계속 쭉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잖아요. 참고만 해주시면 오늘 더 이상 할 얘기도 없고, 아, 재판에서 보면 되잖아요. 뭐 증인들이랑 나올 거 아니에요. 4차부터 나올지 3차 올지 모르겠지만, 자, 7월 21일 오후 3시 인천지방법원 324호 법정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가고요. 8월달, 9월달도 무조건 가요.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예.